아, 우리 단탕무 저기 예, 대표님 김선동 예, 국회의원님 요번에 당선되셨는데 솔직히 부정선거로 낙선자로 지금 활동을 못하고 계십니다.
자, 서울의 권영선은 말씀드렸고요. 청년 정치의 선두주자라고 이야기하는 핑크의원 한 명 있습니다. 김재섭,
얼마나 억울하세요. 이번에 바로 잡아야 되는데 예, 저기 대통령 일단 탄핵 각하 예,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김재섭 대통령에 대해서 처음부터 탄핵을 찬성한다고 얘기했는지요.
지금 단식 중이죠? 예, 예.
우선 대통령께서
박정훈,
네.
탄핵이 각하가 돼서 우리
네네.
배현진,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그다음에 대통령께서 계엄을 하신 그 뜻, 그 뜻이 실현이 되는
네. 네.
예,
네.
그런 상황이 되기를 간절히 우리
안타깝습니다.
네.
국민들하고 함께 기원합니다.
경기에 또 청년 정치인이라고 스스로 이야기하는 사람
네네.
네, 화이팅!
한 명 있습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김용태,
탄핵 각하!
그리고 대한민국은 간첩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안철수,
탄핵 각하!
탄핵 각하!
탄핵 각하!
대한민국은 간첩이 없다고요?
탄핵 각하!
대한민국은 간첩이 없는지 제가 2021년 10월 간첩 사건의 공소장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탄핵 각하! 탄핵 각하! 탄핵 각하!
자, 2021년 10월 간첩 사건 공소장, 현재 재판 중인.
탄핵 각하! 탄핵 각하!
자,